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무용가 최보결입니다. 아, 최보결의 춤처방전 이 탄 비움과 채움이라는 무브먼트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. 자, 비우고 싶은 신체 부분이 있나요? 아, 다 비우고 싶다고요? 네, 자, 오늘 그러나 두 군데만 오늘 한번 먼저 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냐면요, 우리 머리, 이 머리 안에 있는 뇌를 한번 비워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삶에서 기둥 역할을 하는 신체 부위가 있어요. 아, 척추입니다. 척추의 그 노폐물과 아주 무거운 감정들이 가라앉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것들을 다 비워내고 이 머리와 척추에 아주 더 건강한 어, 에너지들을 다시 채우는 그런 무브먼트입니다. 요즘에 척추가 척추 측만증, 뭐 협착증도 있고 자세가 좀 이렇게 불안정한 경우가 많은데요. 그것들에 뭔가 도움이 되는 움직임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 좀 구미가 당기시나요? 자, 저랑 함께 도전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한번 가보실까요? 자, 이렇게 차렷한 자세에서 어, 오른발을 살짝 발 한 폭만큼만 띄어서 이렇게 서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중심이 잘 잡혔나 한번, 어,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른발로 중심 이동을 살짝 해보시고, 네, 다시 왼발로 중심 이동 살짝 해보시고, 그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중심 이동 살짝 하시고, 뒤로도 한번 해볼게요. 뒤로. 네. 그 상태에서 다시 센터로 올게요. 나의 몸의 중심 센터를 한번 잘 찾아서 잘 편안하게 쉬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머리를 천천히 떨어뜨릴 건데요. 내 목에서 머리가 천천히 놓여나는 느낌이에요. 자, 중력에 맡기는 거죠. 자, 이때도 좀 더 눈도 쉬고 또 집중력이 잘 될 수 있게 눈을 한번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눈을 감고, 어, 내 몸을 뭐 약간 음미하듯이 어, 느끼면서 해볼게요. 자, 머리를 정수리부터 천천히 떨어뜨리는데, 어, 턱관절을 푸시고 마치 풍선에서 바람이 살살, 어, 풀려나가는 것처럼 소리도 같이 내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저를 잘 보세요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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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이렇게 툭 떨어진 머리가 무거워지면 그냥 중력에 한번 맡겨보겠습니다. 바닥으로 더 떨어지게. 이때 내 목, 어깨,
팔, 척추가 같이 따라가면서 대롱대롱 매달리게 한번 놔둬보세요. 마치 빨래 놓은 것처럼 축 처지게 하세요. 예. 내 몸무게를 바닥으로 다 주세요. 호흡도 함께 에, 주시면 예, 무거움이 느껴지죠. 머리의 무거움, 예, 혓바닥도 밑으로 툭 떨어지게 하시고, 자, 이때 뒷무릎은 살짝 구부려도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고개를 살짝 흔들어 볼게요. 살살, 아니요, 아니요. 다시 끄덕끄덕, yes, yes. 그렇지, 그렇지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니요, 아니요. 다시 yes, yes. 그렇지, 그렇지. 예. 이 상태에서, 이 상태가 되면 내 척추와 머리가 중력에 맡겨져서 떨어지면서 어, 공간이 생기면서 어, 뭔가 다 비워지는 느낌이 납니다. 자, 땅속으로 다 내 무거움을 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발바닥으로 땅을 밀면 비워진 내 척추와 머리로 땅속에서부터 이렇게 빨아들인, 발바닥으로 빨아들인 에너지가 내 다리를 통해 골반, 척추를 타고 흘러 들어오면서 마치 벽돌 쌓듯이 다시 재정렬되면서 척추가 하나하나 세워집니다. 애쓰지 않아도 알아서 자연스럽게 때가 되면 척추가 펴지고 어깨도 펴지고 펴진 어깨 위에 내 목이 잘 세워지고 내 목 위에 내 두개골이 탁 얹어진 느낌이 들죠. 그리고 정수리가 가볍게 하늘을 본 느낌이 나요. 내 발바닥은 바닥에 잘 연결되어 있고 내 정수리는 하늘로 향해서 인사하고 있는 이 느낌이 내가 잘 서 있는 느낌이죠. 잘 비우고 다시 잘 채운 몸의 느낌입니다. 네. 자, 천천히 눈을 떠보겠습니다. 아... 자, 이때 호흡을 깊고 길게 내쉬어서 이 호흡 소리가 마치 시냇물처럼 흘러서 내 몸을 흘러서 발바닥으로 해서 땅속까지 흘러내리는 상상을 하시면 더 깊고 어, 기, 좋은 호흡이 되는 거죠. 네, 그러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어, 우리가 무엇을 좀 더 비우면
아, 더 면역력이 쑥쑥 올라갈 것 같고 좀 일상이 즐거울 거예요. 자, 오늘 한 이 무브먼트가 또 어떤 면에서 중요하냐면요. 발바닥으로 바닥을 쫙 밀 때 이 어떤 느낌이 나냐면 이렇게 뿌리를 내리는 느낌이 나요. 내가 삶에 잘 뿌리 내리고 있구나, 안정감 있게 grounding 잘 되는 느낌이 들고, 그 다음에 척추가 하나하나 마디마디가 잘 세워질 때 뭔가 이렇게 내가 키가 크는 느낌, 뭔가 자신감이 이렇게 생겨서 자존감 회복에도 아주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 이 머리를 잘 비워서 스트레스를 없애시고, 그 다음에 척추에 있는 무거운 감정들도 잘 비워내셔서 척, 반듯한 척추로 여러분의 일상이 좀 더 어, 퀄리티 높은 그런 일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최보결의 춤처방전 비움과 채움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